네, 안녕하십니까. 남기성 작가입니다. 오늘도 제 유튜브를 채널을 클릭하신, 클릭하신 여러분 큰 복 받으시기 바랍니다. 반드시 오늘도 큰 행운이 깃드실 겁니다. 자, 오늘은 싱가포르 관광을 하시게 되면 누구나 가보시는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 대해서 좀 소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지상 최대 인공정원이죠. 사실 이십 년 전부터 싱가포르는 정부 정책상으로 정원 속의 도시를 만들겠다는 기치 아래 그 도시 곳곳에 거대한 정원, 공원들을 조성하는 작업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마리나베이 간척지, 간척지 위에 자그마치 삼십만 평의 규모로, 삼십만 평의 규모로 거대하게 조성을 해서 이천십이 년도에, 이천십이 년도에 개장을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어떻게 가야 되느냐? 만약에 The Shop at 마리나 샌즈, 마리나 베이 샌즈, 즉 쇼핑몰을 구경을 하시고 가든스 바이 더 베이를 이동을 하실 것 같으시면 쇼핑몰 뒤쪽으로 나오시게 되면 인도교, 즉 연결되어 있는 통로 길이 있습니다. 그 길을 따라서 쭉 이동을 하시게 되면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쪽으로 바로 이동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. 아니다, 나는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서 하루 종일 저녁에 그 조명, 슈퍼트리 조명 시절까지 다 구경을 하고 나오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엠알티를 타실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엠알티를 타시게 되면 베이프런트역에서 내리시면 됩니다. 베이프런트역에서 하차를 하셔서 B출구, 즉 가든스 바이 더 베이의 이정표가 있는 B출구 쪽으로 계속 직진을 해서 이동을 하시면 돼요. 그러시게 되면 지상으로 나오시게 되면 가든스 바이 더 베이 입구 쪽까지 가는 셔틀버스가 있습니다. 그러면 셔틀버스 같은 경우에는 티켓을 구매를 하셔야 되겠죠. 근데 셔-, 티켓을 구매를 하시고 바로 셔틀버스를 탑승하고 가지 마시고 매표소, 즉 셔틀버스 매표소 뒤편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가든스 바이 더 베이를 전체적으로 조망을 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전망대에 올라가셔가지고 가든스 바이 더 베이를 한번 쭉 훑어보세요. 그리고 이 전망대는 사실 가든스 바이 더 베이를 나중에 구경하고 나오실 때 저녁에도 올라가서 보시게 되면 전체적인 야경의 모습, 즉 가든스 바이 더 베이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눈에, 한눈에 그렇게 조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크게 세 구역으로 나눠져 있어요. 뭐냐면 Bay South, Bay Central, Bay East. 그래서 삼각형 모양으로 크게 세 개의 정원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근데 이 세 개의 정원에는 자그마치 이십오만 가지가 넘는 희귀식물이 마련이 되어져 있는 식물 테마파크다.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. 근데 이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크게 그 실내 온실과 야외 정원 두 개의 형태로 마련이 되어져 있는데요. 실내 온실에는 플라워 돔이라는 곳 한 군데하고 클라우드 포레스트라는 곳하고 두 군데가 있어요. 근데 플라워 돔 같은 경우에는 뭐 지중해나 아열대 기후의 어떤 식물, 동, 식물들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, 클라우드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미터 높이의 인공산과 이천 미터 높이에 사는 고산식물, 그리고 열대 희귀식물들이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실내 온실 두 가지, 그리고 야외 정원에는 세 개가 있어요. 싱가포르의 문화를 모두 다 구성해놓은, 구성한 국가별로 마련이 되어 있는 헤리티지 가든이라는 곳이 하나가 있고, 두 번째, 생태계의 신비를 모두 다 포괄적으로 마련해 놓은 World of Plants라는 곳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일 멋진 곳 있죠. 슈퍼트리 그로브. 이 슈퍼트리 그로브 같은 경우에는 콘크리트로 뼈대를 만들어 가지고 만든 인공나무 슈퍼트리잖아요. 그러면 대부분 관광객들께서는 낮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모든 곳을 다 둘러보세요. 그리고 나서 저녁에 조명이 켜질 때가 되면 어디에 대부분 다 관광객들이 자리를 합니까? 네, 이 슈퍼트리 그로브에서 자리를 합니다. 이 슈퍼트리 그로브 같은 경우에는 저녁에 조명을 받게 되면 마치 에스에프 영화에 나오는 아바타, 아바타 슈퍼트리를 보는 것처럼 그렇게 멋진 장면들이 보여 연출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개괄적으로 가든스 바이 더 베이에 대한, 어, 전반적인 실내 온실, 야외 정원, 그리고 이 가든스 바이 더 베이를 엠알티를 타고 가는 방법, 아니면 더 숍스, 어, 쇼핑몰에서 이동하시는 방법, 그래서 포괄적으로 말씀을 올려드렸는데요. 곳곳에 이제 자세하게 이야기를 들으셔야지만이 안에 어떤 내용들, 어떤, 어, 정원들이 마련이 되는지를 아실 수 있겠죠. 그래서 그거는 다음 편에서 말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정말 큰 행복 가득하신 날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